선거법 개정안이 진통 끝에 국회 정개특위를 통과했습니다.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원 정수는 현재 삼백 명을 유지하되 지역구 스물여덟 석을 줄이고 비례대표 의석은 그만큼 늘리자는 것이 핵심입니다. 충북의 경우 전국적인 지역구 감소 속에서도 현재의 지역구가 그대로 유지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지난 총선에서 이미 괴산군을 남부 삼 군과 묶어 충북 선거구 여덟 곳 모두 인구 하한선인 십오만 명을 넘겨 선거구 통폐합 가능성이 작기 때문입니다. 반면 연동형 비례대표는 충청과 강원 권역에 최대 열 석이 배분될 예정이어서 의원 수가 현재보다 늘어 지역 대표성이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선거법 개정안 통과를 자신할 수 없다는 관측도 적지 않습니다. 법사위 구십 일을 거쳐야 하는 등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되는 십이월 십칠일 이전에 선거법을 확정하기까지 시한이 촉박하기 때문입니다. 또 과반을 확보해야 하는 본회의 표결 결과도 낙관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아직 확정되지도 않았고요. 또 하나는 확정이 되어도 우리 지역은 그 인구 하한이 여덟 개 선거구가 모두 십오만 명 이상을 넘어가고 있기, 있기 때문에 지역구 의석이 줄어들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내년 총선을 칠 개월여 앞두고 논의되고 있는 선거법 개정안이 앞으로 어떻게 결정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구병희입니다.